그렇게 기도하고 기도해도 이루지 않는 모든 문제들도 인간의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도 절대로 절대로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놓여있는 장애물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결하도록 해놓은 것입니다. 앞으로 여러분의 가정에 놓여있는 큰 산과 같은 장벽이 있습니까? 우리 대한민국 앞에 놓여있는 큰 장벽 같은 것이 있을지라도 아마 이 대한민국이 복음으로 통일되는 것도 이것은 아마 어쩌면 어마어마한 큰 산줄림 같은 어마어마한 산덩어리인 줄 그렇게 우리가 봐야 되는 것입니다. 그렇지만은 이것은 사람이 볼 때는 불가능한 것 같지만은 하나님은 능치 못하면 하나님께서 이 큰 산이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. 이 아무도 시도하지 않는 예수한국 복음 통일도 이 광화문 운동을 주력을 하는 이 애국 성도들이 이렇게 기도하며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토록 우리 민족이 원하던 복음 통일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.